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을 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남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등급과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모집단위 기준으로 해서 모집단위 기준으로 해서 기본 정보가 나와 있고 최종 등록자, 학생부 등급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등급이 중요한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인문대학에 맨 위에 있는 국어 국문학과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인원 아홉 명에 지원인원 백이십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은 십삼 점 삼 대 일이 나왔었고요. 최초 합은 아홉 명이 됐고 최종 등록은 여덟 명이 됐습니다. 한 명이 어, 미충원됐죠. 여기 한 명 미충원된 어, 인원은 정시로 넘어간 겁니다. 최초 등급 평균을 보면 이 점 팔육이고 최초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구오였으며 최초 등급의 로우는 삼 점 일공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사회과학대학의 행정학부를 보겠습니다. 열네 명 모집에 이백이 명이 지원을 했었고요. 십사 점 사 대 일이었습니다. 최초 합은 열네 명에 최종적으로 등록 열네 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미충원, 어, 인원이 나오지 않았죠. 최초 등급 평균은 이 점 오 등급이고 최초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오사였습니다. 최종, 아, 차, 아, 최종 등급이죠. 최종 등급의, 어, 가장 낮은 등급은 이 점 육사였습니다. 이 점 육사까지 합격을 할 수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모집단이 인문대학에 지원을 할 것 같으면 또는 사회과학대학에 지원을 할 것 같으면 해당 원하는 과를 선택을 하시고 모집단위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 국사학과 같으면은 이 자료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상대학을 보도록 할게요. 경상대학에서 경영학부를 보면은 오십칠 명 모집에 오십칠 명 모집에 팔백 명이 지원을 해서 십사 점 일 대 어, 겨-, 어, 일의 경쟁률을 십사, 십사 점 공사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최초합은 오십칠 명이 되었지만 최종 등록은 오십육 명에서 한 명이 미충원되었습니다. 정시로 넘어갔고요. 최종 등급을 보면은, 최종 등급을 보면은 이 점 사칠 이 최종 등급 평균입니다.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오공이고요. 그리고 최종 등급로 가장 낮은 등급 합격선 커트라인은 이 점 오구였습니다. 이 이 점 오구라는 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이거를 참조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충남대학교 경상대학 경영학부에 지원할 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국제학부 등등 있죠. 그리고 사범대학을 볼 것 같으면은 여기 사범대학에 교육학과 같은 경우는 다섯 명 모집에 마흔두 명이 지원해서 팔 점 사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미충원 인원은 없습니다. 다섯 명, 어, 등록을 했고요. 그리고 최종 등급 평균을 보면은 이 점 팔육, 그리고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영이었으며 커트라인은 삼 점 이사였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과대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과대학에서 토목공학과를 보면은 열한 명 모집에 백팔십육 명이 지원해서 십육 점 구 대 일을 나타내었고요. 여기 보면 충원 합격 상황도 여기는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충원 합격은 일 차에서 마지막까지 어떻게 해서 되었는지 보시고 최종 등록자 학생부 등급을 보시면 토목공학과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등급, 최종 등급 평균은 이 점 팔사였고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구오에 커트라인은 삼 점 일오였습니다. 여기에 기계공학부를 볼 것 같으면 위에 토목공학과 같이 똑같이 이 내용을 보시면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계공학부의 커트라인은 이 점 칠사였습니다. 전기공학과, 전자공학과, 공대 쪽에서 여기 보시면은 신소재공학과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 모집 단위에서 신소재공학과 같은 경우는 열아홉 명 모집에 백사십칠 명이 지원해서 칠 점 칠사 대 일을 나타내었고 최종 등급의 평균은 이 점 오였으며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육이고 커트, 어, 커트라인은 이 점 육팔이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약학대학을 보겠습니다. 약학과 열여섯 명 모집에 삼백팔십 명이 지원해서 이십삼 점 칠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충원 합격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최종 등록자를 보면은 최종 등급 평균은 일 점 삼팔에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사일, 그리고 커트라인은 일 점 사사 사삼이었습니다. 어회과를 한번 볼게요. 기본 정보에서 나와 있는 모집 인원은 스물 명이었고 지원 인원은 이백육십이 명으로 십삼 점 일 대 일을 나타내었습니다. 충원 합격의 어, 현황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최종 등록자를 보면은 최종 등록, 어, 등급 평균은 일 점 일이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일오, 그리고 최종 등급 가장 낮은 등급은 커트라인은 일 점 일구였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의과대학 수의과는 열아홉 명 모집에 삼백이십육 명이 지원해서 십칠 점 일육 대 일을 나타냈죠. 여기에서 보면 최종 등급은 일 점 삼칠이고 어, 평균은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사삼, 커트라인은 일 점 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입니다. 지역인재에서 보시면은 일월 일문학과를 하나 보겠습니다. 세 명 모집에 삼십일 명이 지원해서 십 점 삼삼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최초 합에 그리고 최종 등록까지 되어서 미충원 인원은 없죠. 최종 등급 평균은 삼 점 삼구 등급이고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사일, 커트라인 삼 점 오칠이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국사학과를 보겠습니다. 세 명 모집에 사십일 명 모집에 십삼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그리고 수시 등급은 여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철학과 다섯 명 모집에 오십사 명이 지원해서 십 점 팔공일 대 팔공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커트라인은 삼 점 오일이었습니다.
사회과학대학으로 보겠습니다. 사회과학대학 심리학과 세 명 모집에 스물세 명이 지원해서 칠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죠. 최종 등급의 평균은 이 점 팔육이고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공이며 최종 등급로 가장 낮은 커트라인은, 그러니까 커트라인은 삼 점 이오였습니다. 여기서 보면 여기는 표준, 어, 편차를 이야기하는 게 영 점 삼구로 나와 있습니다. 경상대학 지역인재를 보면은 경영학부를 보면 서른다섯 명 모집에 스물 이백구십구 명이 지원해서 팔 점 오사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그리고 커트라인은 이 점 구공이었습니다. 사범대학을 볼게요. 사범대학 국어교육과는 두 명 모집에 스물한 명이 지원해서 십 점 오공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습니다. 두 명, 세 명 미만은 여기에 등급이 생략됩니다. 아, 여기서 최종 등록이 없었기 때문에 생략이 된 거예요. 어, 수정합니다. 정정합니다. 영어교육과는 두 명 모집에 열여덟 명이 지원해서 구 점 일, 어, 구 점 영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커트라인은 이 점 오사였습니다. 자연과학대학을 볼게요. 수학과를 보겠습니다. 열세 명 모집에 백십세 명이 지원해서 팔 점 육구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최종 등록까지 열세 명이 다 해서 미충원 인원은 없었습니다. 최, 최종 커트라인은 삼 점 오육입니다. 공과대학의 건축학과를 볼까요? 다섯 명 모집에 오십육 명 지원했고 십이, 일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나, 나타냈고 다섯 명 모두 등록해서 미충원 인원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경쟁률, 아, 저기 경쟁률이 아니고 최종, 최종 커트라인은 이 점 팔공입니다. 토목공학과 커트라인 삼 점 일이입니다. 기계공학부 열여섯 명 모집에 백십오 명이 지원해서 칠 점 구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커트라인은 이 점 팔사였습니다. 전자공학과를 볼게요. 여덟 명 모집에 지원인원 팔십세 명으로 십 점 삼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최종 등록은 일곱 명만 했기 때문에 한 명의 미충원 인원이 발생을 했죠. 최종 등급의 평균은 이 점 공육이고 그리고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등급은 이 점 일오이며 커트라인은 이 점 이이 등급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사범대학 수학교육과를 볼게요. 두 명 모집에 열두 명이 지원해서 육 점 일 대 어, 육 점 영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미충원 인원은 없으며 최종 커트라인은, 커트라인은 이 점 팔오였습니다. 자연계 약학대학을 보면 일곱 명 모집에 이백삼십칠 명이 지원해서 삼십삼 점 팔육 대 일의 경쟁률, 높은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최, 여기서 최종 등록 일곱 명이 했기 때문에 미충원 인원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최종 등급 평균은 일 점 오사이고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오육에 커트라인은 일 점 육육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외과 그리고 수외과 등등이 다 나와 있죠. 어외과의 커트라인은 일 점 사이였고 수외과의 커트라인은 일 점 구일이었습니다. 간호학과를 하나 보겠습니다. 간호학과는 열여덟 명 모집에 백이십이 명이 지원해서 육 점 칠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열여섯 명이 등록해서 두 명의 미충원 인원이 생겼습니다. 미충원 인원이 생긴 것은 정시로, 정시로 넘어갔죠. 이월 됐죠. 그리고 최종 등급 평균은 일 점 구칠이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공사에 커트라인은 이 점 일사였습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대학에서 불어불문학과 같은 경우 세 명 모집에 마흔두 명이 지원해서 십사 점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최종 커트라인은 사 점 공오입니다. 참조하세요. 사회과학대학을 보겠습니다. 행정학부에 열 명 모집에 칠십팔 명이 지원해서 칠 점 팔공일, 칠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미, 미충원 인원 한 명이 나, 있다는 게 나왔죠. 그리고 커트라인은 삼 점 사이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경상대학의 무역학과를 보겠습니다. 네 명, 아, 여섯 명 모집에 마흔여덟 명이 지원해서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여기에 보시면은 최종 등록이 다섯 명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한 명이 미충원이 발생을 했죠. 최종 등급 커트라인은 삼 점 구이였습니다. 사범대학 교육학과 볼까요? 두 명 모집에 스물두 명의 커트라인은 삼 점 이이였습니다. 자연과학의 화학과를 보면은 아홉 명 모집에 칠십구 명이 지원해서 팔 점 칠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미충원 인원은 없습니다. 그리고 커트라인은 삼 점 삼이였습니다. 반도체 융합학과 볼까요? 일곱 명 모집에 육십칠 명이 지원해서 구 점 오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한 명 미충원 인원이 발생했죠. 여섯 명만 최종 등록을 했기 때문입니다. 최종 등급 평균은 삼 점 일공이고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이공이며 커트라인은 삼 점 이오였습니다. 표를 여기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과대학의 건축학과 네 명 모집에 칠십삼 명이 지원해서 십팔 점 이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삼 점 공사가 커트라인이었습니다. 전기공학과 볼까요? 다섯 명 모집에 오십칠 명이 지원해서 십일 점 사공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커트라인은 삼 점 육공이었습니다. 사범대학 여기 나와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의과대학 한번 볼게요. 의과는 스무 명 모집에 백팔십오 명이 지원해서 구 점 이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최종 등록은 열여섯 명이 했기 때문에 네 명의 미충원 인원이 발생을 했죠. 최종 등급 평균은 일 점 일사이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일육, 그리고 커트라인은 일 점 이사였습니다. 간호학과 보겠습니다. 열세 명 모집에 백사십삼 명이 지원해서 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미충원 인원은 없습니다. 최종 등급 평균은 이 점 육육, 최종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칠오, 최종 등급로 커트라인은 이 점 팔구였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류 전형에서 인문대학에서 한문학과를 보면 두 명 모집에 열아홉 명, 커트라인은 사 점 이사였습니다. 사범 사회과학대학의 언론정보학과를 보면 세 명 모집에 오십사 명 이 지원해서 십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세 명이 다 등록해서 미충원 인원은 없습니다. 커트라인은 삼 점 영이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경상대학의 경, 어, 경제학부를 볼게요. 여섯 명 모집에 오십팔 명이 지원했고 커트라인은 삼 점 삼오였습니다. 국제학부 두 명 모집에 스물세 명이 지원해서 십일 점 오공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미충원 인원은 없고요. 그리고 커트라인은 삼 점 팔이었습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리학과를, 자연과학대학의 물리학과를 볼게요. 여섯 명 모집 오십다섯 명이 지원해서 구 점 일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여섯 명 모두 등록을 했죠. 그래서 미충원 인원은 없으며 커트라인은 사 점 일이입니다. 공과대학에 보면은 전기공학과 네 명 모집에 오십삼 명 지원했고요. 커트라인은 삼 점 삼일입니다. 약학과 두 명 모집에 마흔네 명이 지원해서 이십이 점 이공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 커트라인은 일 점 오사였습니다. 간호학과 여덟 명 모집에 팔십구 명이 지원해서 십일 점 일삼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커트라인은 이 점 칠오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조해서 보시면 되고요. 공과대학의 인공지능학과 한 명 모집에 열 명이 지원해서 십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한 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실기실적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관현학, 어, 여기 무용학과, 음악과 등등 나와 있죠. 간호, 어, 관현악과 그리고 회화과 해가지고 나와 있고 열세 명 모집에 육십세 명이 지원해서 사 점 팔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열세 명이 지원을, 어, 등록을 했기 때문에 미충원 인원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해당하는 원하는 모집 단위에 대한 자료를 경쟁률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불금 불합격 금지였습니다.